2022년 1월 28일에 발매되는 포켓몬스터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새로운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먼저 이전에 공개됐던 히스이 가디, 워글, 조로아, 조로아크에 이어 새로운 히스이 리전 폼인 히스이 찌리리공이 공개됐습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볼가이가 몬스터볼 주워달라는 이상한 드립을 치고 있어서 뭔 짓인지 알 수가 없었는데 알고 보니 히스이 찌리리공이 등장할 것이라는 떡밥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히스이 찌리리공은 원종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고대의 히스이 지방이 배경이라 그런지 고대의 몬스터볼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는데요. 색이 조금 다르다는 것과 함께 위에는 구멍이 뚫려있고 눈매도 다르며 눈에는 구멍이 나있고 아래에는 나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이 극한의 오픈 월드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극한의 야생 버라이어티 정도 되는 게임이다 보니 직접 재료를 주워서 만드는 장인급 손재주를 선보이기 때문에 몬스터볼 모양의 찌리리공 역시 히스이 폼은 수제 몬스터볼 느낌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수리에 구멍이 있는 이유는 구멍을 통해서 씨를 분출하기 때문인데요. 무슨 이상한 씨도 아니고 몬스터볼이 씨를 내뿜는 이상한 콘셉트가 붙었는데 도대체 어떤 구조인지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지 구멍 속을 들여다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안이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콘셉트가 생긴 이유는 바로 히스이 찌리리공의 타입이 전기 단일 타입이 아닌 전기 풀타입이 됐기 때문입니다. 전기 풀타입의 타입 상성을 보면 독, 벌레, 불꽃, 얼음의 2배의 데미지를 받고 강철, 물, 풀의 반감, 전기에는 0.25배, 나머지는 모두 1배로 받고 있어 엄청 좋은 타입까지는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역대 포켓몬 중에서 전기 풀타입의 조합은 로토무의 여러가지 폼 중 하나인 커트 로토무밖에 없었기 때문에 새로운 전기 풀타입의 포켓몬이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전기 타입의 특징도 있는데 히스이 찌리리공은 언제나 기분 좋은 상태라서 우호적인 성격이지만 기분이 고조되면 머리의 구멍을 통해 비축했던 전기를 단숨에 방출해서 주위에 있던 인간이나 포켓몬을 감전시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사소한 일에도 금방 방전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일시적으로 머리에 구멍이 막힌 채 마을 밖으로 쫓겨나는 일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구멍을 막고 쫓아내는 것은 인간이 할 짓인가 싶은데 그래서 히스이 찌리리공이 인간을 공격해도 그러려니 하면서 맞고 다녀야 할 것 같네요. 여기까지 보니 히스이 찌리리공의 진화체인 히스이 분볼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하네요. 조만간 히스이 분볼의 모습도 공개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가라르 포니타만 공개하고 진화체인 가라르 날생만은 게임에서 발견할 수 있게 만들었던 소드실드 버전처럼 히스이 분볼은 게임에서 확인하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 유출 정보로 다 털려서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요. 세상에 살다 살다 찌리리공이 리전폼으로 등장할 줄은 꿈에도 모르긴 했지만 사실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발표 이후 현재까지 논란이 됐던 루머 중에는 찌리리공 리전폼이 나올 것이란 예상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 소식을 접했던 분들이라면 크게 놀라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스라크 진화체처럼 새로운 진화체가 만들어진 포켓몬도 있다고 하니 기회가 된다면 영상으로 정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예약 특전도 공개됐습니다. 한국 닌텐도 홈페이지를 통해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예약은 2021년 12월 10일부터 시작을 하고 게임 패키지를 예약 구매할 때 다양한 특전들을 얻을 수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먼저 캐릭터 마그넷이 있습니다. 캐릭터 마그넷은 마스코트인 피카츄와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스타팅 포켓몬인 프케인, 나몰빼미, 수댕이와 이번 작품의 메인 포켓몬인 아르세우스가 그려진 마그넷인데요. 정말 아기자기하고 퀄리티가 좋아 보이지만 포덕이라면 떼서 냉장고 같은 데 붙이기보다 평생 한 번도 안 쓰고 모아둘 것 같네요. 다음은 포켓몬 위클리 플래너입니다. 포켓몬 위클리 플래너 안에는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중요한 거는 겉표지겠죠? 겉표지에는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표지와 똑같이 생긴 공식 아트가 그려져 있고 뒷면에는 히스이 지방의 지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공식 아트를 감상하기만 해도 정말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평소에 위클리 플래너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포켓몬 가오레 스페셜 디스크입니다. 포켓몬 가오레는 국내에서도 즐길 수 있는 아케이드 기반의 포켓몬 외전 게임인데요. 대충 대형마트에 지나가다가 뭔가 포켓몬 게임을 신나게 두드리고 있는 것 같은 게임을 보게 된다면 포켓몬 가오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야생 포켓몬과 배틀을 하기 위한 가오레 디스크를 갖고 있으면 바로 원하는 포켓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발매됐던 디아루가 펄기아 에디션의 특전으로 디아루가와 펄기아의 스페셜 디스크를 줬던 것처럼 이번에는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을 구매하면 아르세우스 스페셜 디스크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포켓몬 가오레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특전을 노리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steelbook입니다. 이번에 특전으로 주는 steelbook은 표지 디자인과 똑같은 그림과 함께 뒷면에는 야생에서 캠프하는 예쁜 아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steelbook을 모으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steelbook도 놓치지 않고 구매할 것 같네요. 다음은 직소 퍼즐입니다. 직소 퍼즐의 그림은 히스이 지방의 지도인데요. 한번 완성한 뒤 장식용으로 보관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중에서 하나를 구매해서 또 언박싱 영상을 제작할 예정인데요. 하지만 국내 특전들은 해외에서 진행되는 특전 상품들과 비교하면 조금 빈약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먼저 일본은 조기구입 특전으로 아르세우스 V카드를 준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이미 8월달에 올라왔지만 국내에서도 아르세우스 V카드를 준다는 소식은 없는데요. 우리도 조기구입 특전으로 준다는 소식이 빨리 전해지면 좋을 것 같네요. 이외에 일본에서는 예약 특전으로 아르세우스가 그려진 풀 컬러 타올, 한카리아스 의상 세트, 스테인레스 텀블러, 오로라 글래스, 담요, 고무 열쇠고리, 공책, 미니 덱 케이스, 지퍼백, neck strap, 아크릴 포토 스탠드, 스마트폰 그립, A4 clear 파일, 포켓몬 센터 오리지널 art book, 스티커 시트, 밥그릇, 포스트잇, 마스크 케이스, 파우치, 수건 포스터, 도시락 보자기, 브로마이드, 열쇠고리, 배지 keychain, 패스 케이스 중 하나를 준다고 합니다. 물론 취향을 좀 타는 상품들이 많긴 하지만 종류가 정말 다양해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국내에서 주는 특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일본에서 구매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영국에서 주는 특전 상품들을 보면 일본 특전보다 더 눈에 띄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영국 아마존에서는 국내에서 주는 steelbook을 포함해서 히스이 지방에서 구할 수 있는 고대 몬스터볼 피규어를 준다고 합니다. Steelbook 디자인은 국내의 것과 조금 다르긴 하지만 활짝 피면 가로로 된 풀 아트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것과 함께 정말 레어템처럼 보이는 고대 몬스터볼 피규어를 주기 때문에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몬스터볼 장난감 많이 팔았으니까 고대 몬스터볼 피규어도 언젠간 또 팔 것 같긴 한데 과연 그때 팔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정말 포켓몬에 미친 인간이라면 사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영국의 마이 닌텐도 스토어에서는 마찬가지로 steelbook과 함께 아르세우스 피규어를 준다고 합니다. 아니 솔직히 국내에서도 아르세우스 버전 사면 아르세우스 피규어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부다샤펄 때는 포켓몬 코리아에서 피카츄 쿠션 줬으면서 왜 아르세우스 버전에서는 steelbook 하나만 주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부다샤펄은 좀 그랬지만 아르세우스 버전은 좀 자신있나? 여튼 전체적으로 영국 특전이 이상하게 제일 좋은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주문하면 좋을 것 같네요. 조기구입 특전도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지난 소식에서 조기구입을 하게 되면 히스이 가디 의상 세트와 저주 여우 가면을 구할 수 있고 다운로드 버전 한정으로는 조기구입 특전으로 헤비볼 30개를 받을 수 있다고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새로운 조기구입 특전으로 한카리아스 의상 세트를 준다고 합니다. 딱 봐도 한카리아스의 디자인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특전은 패키지 버전이나 다운로드 버전과 상관없이 2022년 4월 26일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유효기간을 꼭 지켜서 시리얼 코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아르세우스 V카드는 국내에서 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일본 아마존 예약 특전으로 한카리아스 의상 세트를 주기 때문에 한카리아스 의상 세트는 한국 전용 조기구입 특전으로 보이는데요. 이것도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서도 일본처럼 아르세우스 V카드도 꼭 주면 좋을 것 같네요. 부다샤펄의 충격으로 여러가지 논란이 있긴 했지만 벌써 레전드 아르세우스 버전의 발매가 한 달가량 남게 됐다 보니 부다샤펄이란 게 있었나 싶기도 한데요. 제발 이번 작품에서는 논란 없이 팬들의 기대를 채워줄 갓게임으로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